서울 내 한 회의실, 새벽 두 시 삼십칠 분. JTBC 예능국의 불이 꺼지지 않았다. 그날 최강야구와 불꽃야구의 운명을 가를 마지막 조정회의가 있었다. 그리고 그 회의의 녹취록이 오늘 세상에 흘러나왔다. 이건 단순한 예능 갈등이 아니다. 내부가 무너지고 있다. 한 익명의 관계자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의 손엔 JTBC 로고가 찍힌 회의록 파일이 쥐어져 있었다. 그 안에는 충격적인 말들이 담겨 있었다. 프로그램 통합을 둘러싼 치열한 권력 다툼, 피디 간의 대립, 그리고 시청률 영 점 구 퍼센트라는 절망적 숫자가 남긴 상처. JTBC는 지금 공멸의 수를 둔 것일까? 아니면 내부 배신자의 함정에 빠진 것일까? 모든 의혹의 중심에는 단 하나의 질문이 있다. 그날 회의실 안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가? JTBC의 예능국 복도는 요즘 이상하리만큼 조용하다. 누군가의 발소리만 울려도 사람들은 고개를 들지 않는다. 최강야구와 불꽃야구 두 예능의 충돌 이후 내부의 공기는 완전히 얼어붙었다. 그리고 지난주 그 정적을 깨는 한 통의 익명 제보 메일이 언론사에 도착했다. 메일 제목은 단 한 줄이었다. 이제는 진실을 말해야 할 때다. 그 메일에는 JTBC 로고가 선명히 찍힌 음성 녹취록 파일이 첨부되어 있었다. 파일명은 단순했다. 회의 조익한 코 영화부. 단 사십이 분 십삼 초의 파일. 그러나 그 안에는 한 방송국이 무너져가는 소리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이건 협상이 아니야, 전쟁이야. 녹취록 초반부에서 들려온 첫 마디는 충격적이었다. 한 피디의 날선 목소리가 회의실을 가르듯 터져 나왔다. 이건 협상이 아니야. 누가 살아남느냐의 문제야. 그 순간 정적. 이어 다른 한쪽에서 낮고 냉정한 목소리가 답한다. 시청률이 모든 걸 말해. 최강야구는 이미 끝났어. 이 대화가 정확히 언제 누구 사이에서 오갔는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 그러나 녹취록에는 프로그램 통합, 광고주 압박, 예능국 상부 지시 등 민감한 단어들이 수차례 등장했다. JTBC 내부 관계자 A씨는 이렇게 말했다. 그 회의 이후 누군가는 울었고 누군가는 사표를 던졌어요. 그날이 JTBC 예능국이 갈라진 날입니다. 폭로자는 내부인이다. 흥미로운 건 이번 녹취록이 단순한 외부 유출이 아니라는 점이다. JTBC의 내부 시스템은 보안 수준이 높다. 회의 파일은 암호화되어 있으며 접근 권한은 단 육 명뿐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파일이 외부로 나왔다는 건 그 마이너스 여섯 명 중 누군가가 움직였다는 의미다. JTBC 보안팀은 즉시 내부 조사를 착수했지만 이미 파일은 복수의 언론사와 유튜브 기자들에게 전달된 상태였다. 파일이 공개되자마자 JTBC는 긴급하게 회의를 열었고 예능국 간부 B씨는 법적 대응을 언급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충격적인 건 그 자리에서 터져나온 내부 직원들의 반응이었다. 법보다 먼저 해야 할 건 사과입니다. 진실이 밝혀지는 걸 두려워하는 게 더 위험합니다. JTBC의 패닉은 그렇게 시작되었다. 시청률 영 점 구 퍼센트, 숫자가 만든 균열. 모든 갈등의 뿌리는 숫자 하나에서 시작되었다. 영 점 구 퍼센트. JTBC가 자랑하던 스포츠 예능 브랜드가 한 자릿수 아래로 떨어진 건 방송 이후 처음이었다. 내부 회의에서 책임론 이 불붙었고 최강야구 팀은 불꽃야구 때문에 시청층이 분산됐다 고 주장했다. 반면 불꽃야구 측은 JTBC가 한쪽에만 몰아준 결과라고 반격했다. 서로의 시선은 더 이상 같은 방향을 보지 않았다. 결국 합의는 깨졌고 그날의 회의는 JTBC 예능국의 분열을 상징하는 사건으로 기록됐다. 누군가는 그 회의를 조용한 내전의 시작이라고 불렀다. 녹취록에 담기지 않은 삼 분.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다. 유출된 파일의 총 길이는 사십이 분 십삼 초지만 회의의 실제 시간은 약 사십오 분으로 기록되어 있었다. 어디선가 삼 분가량의 공백이 사라진 것이다. 그 짧은 삼 분 사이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어떤 이는 상부의 이름이 거론된 부분이 편집됐다 고 말했고 또 다른 이는 그 삼 분이야말로 모든 진실의 열쇠라고 주장했다. JTBC는 이에 대해 악의적 조작이라 반박했지만 녹취록을 입수한 관계자들은 단호했다. 편집이 아니라 삭제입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그 부분을 지웠어요. 그 지워진 삼 분은 JTBC의 공멸이라는 단어를 이해하기 위한 유일한 단서일지도 모른다. 폭풍 전야의 JTBC. 현재 JTBC 내부는 긴급 대응팀이 꾸려졌고 모든 직원들에게 외부 접촉 금지 지시가 내려졌다. 하지만 이미 너무 늦었다는 게 전문가들의 평가다. 이 사태는 단순한 방송 내부의 문제를 넘어 언론 윤리와 권력 구조의 균열로 번지고 있다. 시청자들 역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에스엔에스에는 JTBC 진실 공개하라 는 해시태그가 퍼지고 있으며 유명 평론가들까지 사태를 비판하고 나섰다. 한 평론가는 이렇게 말했다. 이건 시청률 전쟁이 아니라 신뢰의 붕괴입니다. 이제 모든 시선이 JTBC의 다음 발표에 쏠려 있다. 그러나 내부 관계자들은 말한다. 공식 입장문은 이미 작성됐어요.
하지만 그걸 발표하면 정말 끝일 겁니다. 제이티비씨는 지금 폭풍의 중심에 서 있다. 그리고 그 폭풍의 눈 속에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이름 한 사람이 있다. 모든 사건의 방향을 바꿔놓을 진짜 내부 폭로자, 다. 그날 오후 JTBC 예능국 십 층 회의실 앞 복도에는 보안요원 두 명이 서 있었다. 그들은 기자들의 접근을 막으며 단호하게 말했다. 오늘은 누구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제이티비씨는 긴급 비공개 회의를 소집했다. 녹취록 유출 사건 이후 처음으로 고위 간부들과 프로그램 책임자들이 한자리에 모였다. 그러나 회의실 안은 협의가 아닌 서로를 향한 의심의 전쟁터가 되어 있었다. 그 사람이 누군지 다들 알고 있잖아요. 회의는 시작부터 불안했다. 한 간부가 입을 열자마자 정적이 떨어졌다. 그 사람이 누군지 다들 알고 있잖아요. 그 말에 몇몇의 얼굴이 굳었다. 회의록 접근 권한 여섯 명 중 한 명. 그중 유일하게 JTBC 내부에서 공개적으로 불꽃야구 제작 방향에 반대 의견을 냈던 인물이 있었다. 그는 예능국에서 팔 년을 버틴 베테랑 피디였지만 최근 조직 개편에서 밀려났다는 소문이 돌았다. 그리고 바로 그가 회의 당시 퇴장한 사람이라는 사실이 밝혀졌다. JTBC 내부 문서에 따르면 그는 회의가 끝나기 삼 분 전 자리에서 일어나 이제 이건 더 이상 내 일이 아닙니다. 라는 말을 남기고 나갔다. 그가 떠난 직후에 삼 분. 주록에서 사라진 바로 그 시간이었다. 그는 진짜 배신자인가 아니면 내부의 양심인가? 폭로자는 누구인가? 그는 제이티비씨의 배신자로 몰리고 있지만 일부 직원들은 오히려 그를 마지막 양심이라 부른다. 익명을 요구한 한 스태프는 이렇게 말했다. 그 사람은 처음부터 시청률이 아니라 사람을 지키자고 외쳤어요. 그런데 결국 그 말 때문에 밀려났죠. 티비씨의 내부 게시판에는 이미 진실을 말하라, 그를 보호하라 는 익명 글이 수십 개 올라왔다. 방송가 관계자들은 이 사태를 두고 제이티비씨가 자초한 내분이라 지적한다. 그러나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그가 사라진 후 제이의 폭로 파일이 세상에 모습을 드러냈기 때문이다. 두 번째 파일 제목, 사과문 초안. 이틀 뒤 제이티비씨의 홍보팀 메일함에 알 수 없는 첨부 파일이 도착했다. 제목은 단순했다. 사과문 초안 최강야구 사태 관련 내부 참고용. 이 파일은 정식 문서가 아닌 내부 초안 단계의 문서였다. 놀라운 건 그 안의 내용이었다.
공식 사과문의 초안에는 이런 문장이 있었다. 이번 사태는 내부 관리의 실패이자 예능국 일부 간부의 부적절한 지시로 인한 결과입니다. 제이티비씨의 공식 입장은 초안은 조작된 문서였지만 문서 하단의 타임스탬프와 작성 계정 정보는 실제 내부 직원의 것이었다. 즉, 이 문서는 누군가 실제로 작성했으며 그 초안이 공개되기 전에 내부에서 은폐되었다는 정황이 드러났다. 제이티비씨는 이미 알고 있었다. 이 시점에서 사건은 더 이상 단순한 유출이 아니었다. 누군가는 의도적으로 진실이 드러나는 속도를 조절하고 있었다. 그 배후에는 제이티비씨 고위층의 이름이 오르내렸다. 익명의 관계자 C씨는 이렇게 증언했다. 위에서 이미 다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발표하면 브랜드가 무너진다고 판단했죠. 그래서 숨기기로 한 겁니다. 말이 사실이라면 제이티비씨는 내부 진실을 감춘 채 시청자들을 속인 것이 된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 대중의 분노는 폭발했다. 제이티비씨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에는 단 하루 만에 일만 개 이상의 댓글이 달렸다. 진실을 공개하라. 강야구를 죽인 건 시청률이 아니라 제이티비씨다. 제이티비씨는 즉각 댓글 기능을 제한했지만 이미 불길은 번져나가고 있었다. 예능국 내부 회의록 유출 경로 추적. 제이티비씨는 이번 사건을 언론 조작으로 규정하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지만 경찰에 제출된 디지털 포렌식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녹취록의 최초 저장 경로는 제이티비씨 내부 서버가 아닌 외부 클라우드, 즉 이미 내부자가 제이티비씨 시스템을 우회해 외부에 복제한 정황이 확인된 것이다. 그러나 포렌식 분석 도중 또 하나의 이상한 데이터가 발견됐다. 녹취록 파일의 메타데이터에 수정 시월 이십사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 사용자명 H 이라는 기록이 남아있었다. 제이티비씨 내부 직원 명단에는 어이질로 시작하는 사람이 단 세 명. 그중 한 명은 이번 사건 직후 휴직계를 냈고 나머지 두 명은 제이티비씨 예능국의 핵심 간부였다. 이건 아직 시작일 뿐이다. 티비씨의 대응은 갈수록 혼란스러워졌다. 보도국은 사실무근이라 발표했지만 예능국은 별도의 내부 조사를 진행 중이다. 그러나 제이티비씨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따로 있었다. 바로 세 번째 파일의 존재다. 제이티비씨 내부에서는 이미 소문이 돌고 있다. 그 파일엔 이름이 있다. 절대 공개되면 안 되는 이름이. 그 이름이 공개되는 순간 제이티비씨는 단순한 방송사가 아니라 폭로의 무대가 될 것이다. 지금까지 드러난 건 단지 시작에 불과하다.
제이티비씨의 패닉은 이제 붕괴로 바뀌어 가고 있으며 최강야구와 불꽃야구를 둘러싼 싸움은 이제 한 방송국의 생존 문제로 번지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아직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단 한 사람, 제이티비씨의 내부에서 모든 걸 지켜본 그의 그림자가 남아있다. 그 사람은 아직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다음 폭로가 시작되면 제이티비씨는 버티지 못할 것이다. 밤 열한 시 사십 분 제이티비씨 본사 앞 검은 승용차 한 대가 조용히 주차장으로 들어왔다. 차에서 내린 인물은 모자를 눌러쓴 채 휴대폰을 꺼내 들었다. 그가 찍은 단 한 장의 사진. 제이티비씨 로비의 대형 엘이디 화면에 떠있는 문구였다. 제이티비씨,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다음 날 새벽 제이티비씨는 갑작스럽게 긴급 보도자료를 냈다. 모든 의혹은 허위이며 내부 폭로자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 문장이 세상에 공개되자마자 수많은 언론들이 이를 받았었다. 제이티비씨의 공식 입장이 마치 사건의 종결선언처럼 보였다. 그러나 불과 세 시간 뒤 상황은 완전히 뒤집혔다. 제이티비씨 내부 메신저 대화 유출. 새벽 세 시 십칠 분 에스엔에스를 통해 제이티비씨 메신저 내부 대화 캡처라 불리는 이미지가 퍼지기 시작했다. 그 안에는 충격적인 대화가 담겨 있었다. 삭제 완료했습니다. 파일은 정리됐고 기자들 쪽엔 미리 대응했습니다. 남은 건 H만 처리하면 됩니다. H. 그 이름은 이전 포렌식 보고서에서도 언급된 이니셜이었다. 제이티비씨가 공식 입장에서 폭로자는 없다 고 단언한 바로 그 시각. 내부에서는 누군가가 이를 처리해야 한다는 대화가 오갔던 것이다. 누군가는 진실을 덮으려 했고 누군가는 그 진실을 세상 밖으로 밀어내려 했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제이티비씨는 점점 양쪽 모두에게서 신뢰를 잃어갔다. 그는 이미 제이티비씨를 떠났다. 이후 기자들은 제이티비씨 내부 관계자들에게 연락을 시도했다. 하지만 대부분의 번호는 연결이 불가능합니다 라는 자동응답으로 돌아왔다. 그런데 단 한 통 연결된 전화가 있었다. 저는 더 이상 그곳에 없습니다. 고 침착한 목소리였다. 그는 스스로를 제이티비씨 예능국 피디에이치라고 밝혔다. 그는 말했다. 제가 한 일은 단순했습니다. 진실을 지키려 했을 뿐이에요. 하지만 그들은 그걸 배신이라 부르더군요. 그의 말은 짧았지만 묘한 떨림이 있었다. 그는 이어 곧 더 큰 게 공개될 것이라는 말을 남기고 전화를 끊었다. 삭제된 삼 분, 그리고 H의 최후 메시지. 그가 말한 더 큰 것은 무엇일까?
JTBC 내부 서버 복구팀은 여전히 삭제된 삼 분의 음성을 추적 중이다. 그런데 놀랍게도 복구된 데이터 일부에서 음성 파형이 섞인 이상한 암호화 패턴이 발견됐다. 전문가들은 그것이 단순한 노이즈가 아닌 의도적으로 삽입된 음성 변조 신호라고 분석했다. 그 변조된 파형을 해석한 결과 하게 들려오는 한 문장이 있었다. 방송되지 않는다. JTBC 내부 인트라넷에서도 같은 문장이 포착됐다. 누군가가 시스템 배너 메시지에 동일한 구절을 남긴 것이다. 그 계정은 바로 H. H는 어디에 있는가? 그는 도망친 걸까? 아니면 사라진 걸까? 제이티비씨는 그의 행방을 찾고 있지만 그는 이미 다른 기자들에게 새로운 자료를 보냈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 제이티비씨의 반격 언론 조작인가, 위기관리인가? 제이티비씨는 즉시 역공에 나섰다. 국은 허위 정보 유포자 색출을 명목으로 전문 피알 업체와 손을 잡았다. 그리고 그날 저녁 제이티비씨의 경쟁사 방송사 두 곳에 동시에 익명의 보도자료가 전달됐다. 폭로자는 내부가 아니다. 외부 계약업체 직원이 제이티비씨를 사칭했다. 하지만 곧 해당 업체 대표가 직접 반박 인터뷰를 내며 말했다. 우리는 그 어떤 사칭도 하지 않았습니다. JTBC 측의 일방적인 주장입니다. 결국 제이티비씨의 대응은 역효과를 불러왔다. 대중은 더 이상 제이티비씨의 입장을 믿지 않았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런 댓글이 줄을 이었다. 티비씨는 지금 자기 그림자와 싸우고 있다. 진실을 감추려는 자와 드러내려는 자, 둘 다 제이티비씨다. 폭로의 카운트다운. 건은 이제 진실 공방을 넘어 폭로 전쟁으로 번졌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여전히 미공개 파일 하나가 남아있다. 그 파일에는 H가 남긴 마지막 인터뷰 영상이 담겨 있다고 전해진다. 영상의 제목은 단 세 글자, 엔드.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H는 영상을 JTBC 내부의 특정 인물에게 전달한 후 해외로 출국했을 가능성이 높다. 그 영상은 이번 주 금요일 한 독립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될 예정이다. 제이티비씨는 아직 아무 입장도 내놓지 않았다. 그들의 침묵은 폭풍 전야처럼 무겁다. 끝이 아닌 시작. 지금 제이티비씨는 두 개의 선택지를 앞에 두고 있다. 첫째, 침묵 속에서 무너지는 것. 진실을 밝히고 다시 일어서는 것. 하지만 H가 남긴 메시지는 단순하지 않았다. 나는 누군가의 적이 아니다. 다만 그들의 거짓을 원치 않았다. 그 문장이 공개되자 대중은 묻기 시작했다. 제이티비씨는 무엇을 감추려 하는가?
왜 그 진실은 끝내 방송되지 않았는가? 이제 세상은 답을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H의 마지막 영상이 세상에 공개되는 순간 JTBC가 선택한 공멸의 수가 진짜로 완성될지도 모른다. 진실은 방송되지 않는다. 치, 마지막 남긴 문장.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 밤 아홉 시 유튜브 채널 히든 브로드캐스트가 갑자기 생방송을 시작했다. 채널 구독자는 고작 천이백 명 남짓이었지만 그날 그 방송은 단 십 분 만에 조회수 이백만 회를 넘겼다. 화면엔 단 하나의 문구가 떠 있었다. Is the end JTBC. 그리고 곧 영상이 재생되었다. 영상, 그 안의 얼굴. 처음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흑백의 화면, 거칠게 흔들리는 카메라, 그리고 낮게 깔린 숨소리 하나. 시 후 누군가가 화면 안으로 걸어 들어왔다. 모자, 마스크, 어두움. 한 목소리는 분명했다. 나는 H다. 하지만 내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단 하나다. 이 싸움은 내 것이 아니다. 위에서 내려온 명령이었다. 그 순간 영상은 끊겼다. 그리고 다음 장면에서 새로운 인물이 등장했다. JTBC의 예능국 국장 김도현, 가명이었다. 그는 책상 앞에 앉아 서류를 한 장 내밀었다. 이건 내가 승인한 회의였다. 조정, 이란 이름 아래 두 프로그램을 경쟁시키는 게 목표였지. 내부 충돌은 예상된 결과였다. 그리고 누군가는 희생양이 필요했어. 그의 눈빛은 차가웠다. 미세하게 웃으며 말을 이었다. H는 폭로자가 아니야. 그는 내가 만든 시나리오의 일부였어. 조작된 폭로, 조종된 진실. 영상이 끝나자 전 세계의 댓글창은 폭발했다. JTBC 내부 조작, 이건 언론의 자살이다. 모두 연출이었단 말인가? JTBC는 즉각 방송 긴급 편성을 예고했지만 그때 이미 너무 늦었다. 언론사들은 일제히 보도했다. JTBC 내부 갈등조차 연출이었다. 시청률을 위해 진실을 조작한 방송국. JTBC의 공식 해명은 더 이상 통하지 않았다. 그들의 모든 해명은 H의 존재를 지우기 위한 각본으로 밝혀졌다. 녹취록, 유출 파일, 심지어 에스엔에스 해시태그조차 모두 내부 피알팀이 조작한 위기관리 시나리오의 일부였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폭로자는 H가 아니었다. 결정적인 장면이 등장했다. 영상 마지막 화면 하단에 자막이 떠올랐다. 이 영상을 업로드한 사람은 H가 아닙니다. 몇 초 후 화면이 전환되며 JTBC 본사 내부 서버 관리자의 씨씨티비 영상이 재생됐다. 그 속에서 모니터를 조작하던 인물. 다름 아닌 JTBC 이사회 이사장.
방송국 최고 경영자였다. 그는 카메라를 향해 짧게 웃으며 말했다. 진실은 콘텐츠다. 그 말 한마디로 모든 게 무너졌다. JTBC가 만들어낸 것은 예능이 아닌 현실 조작극이었다. 그리고 H는 그 거대한 각본 속 진실을 믿은 유일한 가짜 반역자였다. 티비씨의 붕괴, 그리고 침묵. 상 공개 이후 JTBC는 방송 전면 중단을 발표했다. 보도국, 예능국, 홍보실 모두 문을 닫았고 홈페이지는 검은 배경에 한 문장만 남았다. 방송은 끝났다. 그러나 진실은 여전히 전파를 타고 있다. H의 행방은 끝내 확인되지 않았다. 는 그가 해외로 도망쳤다고 말하고 또 어떤 이는 그는 JTBC 내부 어딘가에 남아있다 고 속삭였다. 그러나 확실한 건 하나였다. 그의 목소리는 이미 세상에 각인됐다. JTBC는 자사 서버를 폐쇄했지만 수백 개의 복제 영상이 이미 전 세계로 퍼져나가 있었다. 진실은 삭제되지 않았다. 그리고 남은 한 줄의 자막. 영상 마지막 장면에서 라가 천천히 JTBC 건물 위로 올라간다. 불 꺼진 로비, 텅 빈 사무실, 그리고 옥상 위 대형 로고. JTBC란 글자 아래 가 스프레이로 새긴 낙서가 선명했다. Truth must bleed. 진실은 피를 흘려야 한다. 순간 화면이 멈추고 검은 배경에 한 문장이 떠올랐다. To be continued hidden broadcast. 방송은 종료되었다. 에필로그, 끝나지 않은 이야기. 다음 날 새벽 JTBC의 전직 직원 몇 명이 기자들에게 새로운 유에스비 하나를 전달했다. 안에는 프로젝트 포닉스라는 이름의 폴더가 있었다. 폴더 안엔 문서 하나. 제목은 짧았다. 누군가 중얼거렸다. 게 처음부터 각본이었다면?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다. 다만 그 문서 하단에는 익숙한 문장이 있었다. 진실은 방송되지 않는다.